이재명 대통령 범죄 은폐 최우선 원칙은 와. <laughs>
이번에 김경이라는 분이 그걸 한번 보여주셨죠.
네.
미국으로 도망가는 척 하다가 재산이 너무 많은 관계로 다시 귀국을 한 것 같고요.
음. 음. 네. 네.
그러니까 무료 숙박권을 쓴 것을 자기만 쓴 것이 아니라
아, 김병기 경우 그쵸? 예.
국토위 전원이 다 쓴 것처럼 <laughs> 물귀신 작전으로 물고 들어갔다가 다른 국토위원들의 강력한 반발과 저항에 부딪혀서 바로 꼬랑지를 내려서 오히려 자기 발등을 찍은 결과가 되었죠.
네. 다 같이 썼다. <laughs> 네. 음. 네.
예, 그리고 휴대폰 교체나 지우기는 사실은 휴대폰 던지기가 어쩌면 더 정확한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절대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. 그렇습니다. 자, 3번이라고 해주신 분들이 많습니다. 자, 대표님의 판단은? 오.
이것은 이재명 시장께서 성남시장 시절에 저 많은 그 공개석상에서 절대 어떤 그 범죄 혐의나 또 수배를 당하거나 그 피의자 신분일 경우에는 절대 휴대폰을 뺏겨서는 안 된다.
음. 네. 음.
뭐 그런 이제 이야기를 엄청나게 강조를 했죠.